네, 알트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알트는 계속해서 수익을 잘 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꾸준히 보시면서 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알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 요거 주가 상한가 가고 상승 찍은 다음에 하락할 때 우리 이 자리에서 매수 진행을 해고, 해가지고요. 주가 반등할 때 또 수익 보고 나오고 다시 한번 매수하자라고 해서 매수하고, 지금 또 앞전에는 매물대 라인에서 제가 윗꼬리 만들고 주가 또 눌러줄 수 있다고 해서 이 구간에서 뭐예요? 지금 익절 대응을 했죠. 그럼 뭐예요? 또 매수해야죠, 여러분들. 익절했으니까 또 뭐한다? 매수한다. 왜? 지금 추세가 꺾였나요? 추세 꺾이지 않았죠. 그럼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추세는 계속해서 위로, 하늘로 계속해서 상승해주면서 앞전에는 고점을 돌파해 줄 거다라는 관점으로 볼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얘가 매집을 해주고 윗꼬리를 달았고요. 얘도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또 얘도 윗꼬리를 달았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분봉을 보면 지금 주가는 위로 주가를 뭐하고 있어요? 매집해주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윗꼬리 단 요 자리를 얘가 매집을 해줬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당연히 앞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주고 상승, 그러니까 상한가를 도달, 상한가 아니라 신고가를 도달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냐? 종가에 매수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어떻게 할 거냐? 보시면 오늘도 그랬지만 시가 있죠. 시가의 주가가 상승할 때 거래대금 붙어주면서 양봉을 만들어줘요. 그렇다는 건 지금 자리에서 우리 오늘 정, 우리는 익절 대응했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언제 매수하는 게 좋냐면 아침에 시가의 양봉 만들어지는 거 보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시가 양봉을 만들어주는데 오천칠백 원을 넘어서는 양봉이 나온다 라고 하면 들어가는 게 좋아요. 여기서도 볼게요. 그러면 이 십이월 일일날도 뭐예요? 주가 양봉 만들어주는 거 보고 요 구간에서 돌파 나오는 거 보고 들어갔다 라고 하면 뭐예요? 지금 주가 요 추세를 먹겠죠. 또 볼게요. 십이월 이일날, 십이월 이일이면 오늘인데 오늘도 마찬가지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주가 앞전에 있는 박스권 만들어준 상단을 내 돌파해줄 때 들어갔다라고 하면 또 수익을 받았겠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내일도 뭐라고요? 주가 아침에 시가가 전고라인 분봉상에 지금 제가 잡아드렸던 이 박스권 라인을 돌파해줄 때 들어가면 뭐한다? 수익을 보고 또 나오겠죠. 근데 저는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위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주고 있기 때문에 알트는 뭐라 했죠? 전고 라인을 넘어서서 주가는 신고가를 찍을 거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알트를 처음 매수했던 기간이 언젠가 여기 보시면, 자, 제 유튜브 채널 보시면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부터 제가 타점을 잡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가 언제 여기 동그라미 그대로 남아있는데, 자, 상한가 라인까지, 상한가 라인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기 때문에 주가는 상승하고 눌러줄 때, 상한가를 깨고 눌러줄 때 여기서 매수를 진행하겠다라고 매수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매수할 때도 영상을 만들어 드렸는데, 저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에 제가 매수하는 타점들이 전부 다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월 이십일일 날 제가 뭐라고 하면서 매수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상한가 들어갔던 요 구간 있잖아요.
이게 너무 좋은 게 상한가 간 구간을 얘가 이탈할 겁니다. 이탈한데 여기 또 지지라인도 있죠. 그리고 제가 이, 이 자리 뭐라 그랬어요? 세력이 돈을 쓴 구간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탈하면 매수할 겁니다. 이해되세요? 이탈하면 꼬리 말고 반등할 거예요. 그래서 요 자리가 최고의 베스트 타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알트 같은 경우는 요 구간 얼마냐? 금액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탈하는 금액이 사천이백오십 원 이탈을 해야 되고요. 대략 삼천. 자, 여기서 볼게요. 이 자리가 뭐였냐면 여기요. 여기 여기 주가 이렇게 하락할 때 여기 보시면 네, 상한가 들어갔던 자리, 주가 상승하고 이탈하면서 하겠다. 그날이 언제요? 여기 이날 말이 십일월 십구일. 자, 요날 영상 올린 날이 십일월 이십일일. 그러면 십일월 이십일일 이날 제가 이날 종가에 여러분들께 영상 올려드린 겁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저랑 같이 예, 상한가 이탈하면 매수하자라고 해서 주가 매수하고 여기서 주가 박스 치고 돌파 나올 때 여기서 매수 진행을 했죠. 그리고 나서 또 뭐라고 했나요? 저희가 또 익절하고 나서 제가 다음에 목표가를 잡아드려요. 목표가는 또 어디로 잡나요? 목표가 잡을 때 또 이날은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우리 이때 매수하고 여기서 상한가 들어갔죠? 상한가 먹고 나오면서 제가 뭐라 그러죠? 한번 뭐라고 하는지 들어볼게요. 만 우리가 뭐예요? 목표가, 목표가가 어디였어요? 상장했던 상장 시초가 라인과 그 다음에 어, 고점 라인까지가 우리가 일 차 목표가였잖아요. 일 차 목표가 여기 오면 주가는 여기 뭐예요? 매물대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도 다시, 다시 잘 들어보세요. 자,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와요. 올라오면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전이 여기 시가에 올라가게 되면 여기가 상장 초기 라인이죠. 요 라인, 그 다음에 윗꼬리에 몰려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매물대라고 하죠. 자, 우린 이거를 뭐라고 한다? 매물대라고 합니다. 그럼 매물대에 있는 물량, 이 물량들이 시간이 얼마 안 됐어요. 즉, 신용이 털릴 기간만큼 뭐 한두 달 걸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신용이든 뭐든 뭐예요? 실제 본전 또는 본인들의 수익이 왔을 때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심리상. 자, 어떻게 할까요? 자, 요거는 거의 다 개인들이 매매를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네, 신용은 없죠. 제가 이거 정정합니다. 신용은 잘못 얘기 나왔다고. 네, 신용은 없어요. 신규 상장 중 신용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뭐라 그래요? 결론적으로 여기 있는 윗꼬리 때 매물대가 계속 나오니까 윗꼬리가 계속 남기잖아요. 그러면 저가 지금 계속 어떻게 하고 있어? 종가에 매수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종가가 시가에 매수하고 있잖아요. 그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오늘 또 영상 남겨드렸습니다. 뭐라고? 알트는 시가에 매수하면 된다고. 왜? 추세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해서 우리가 앞전에 매물대를 매집해주러 가는 자리에서 우리는 상승하고 가는데, 여기서 얘가 만약에 또 상한가를 또 만들어낸다? 그럼 버텨야죠. 그날은 버텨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이제는 이제는 매집을 해줬고 매집을 해줬고 매집을 해줬기 때문에 얘가 장대 양봉을 만들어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제가 영상을 왜 만들어요? 저는 매수 타점이 왔을 때 만드는데 이렇게 매수하고 매도할 때는 타점 안 만, 영상 안 만들잖아요. 매도하는 영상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매수 타점 왔을 때 영상 만들어드듯이 오늘도 매수하게 되면 뭐예요? 양봉. 이제는 뭐가 나올 차례다? 만약에 음봉이 나온다라고 해도 우리 시초가에 만약에 양봉 때 들어가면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제 장대 양봉 먹을 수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쯤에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왜?
제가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 지금 현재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요거 매수할 때 아침에 알트 지금 매수 가능하다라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매수할 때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주가 반등할 때 익절 타점 보내드릴 건데 아마 얘는 익절이 아마 상한가 또는 장대 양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알트 지금 예를 들면 뭐 육천팔백 원에서 전량 매도합니다. 또는 육천팔백 원에 홀딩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또 내일 아침에 또는 모레 아침에 자, 알트 지금 매수하세요. 아, 혹은 알트 지금 매수합니다 라고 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그래서 지금 저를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 구독해 주시고요. 모두 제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진행해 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바로 구독자 십만을 목표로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기 때문에 십만이 될 때까지는 무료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너무 감사한 게 제가 아직 일 년이 안 됐거든요. 유튜브 개설한 지. 근데 여러분들 덕분에 벌써 구독자가 이만 명 이상 달성을 했어요. 진짜 너무나 놀라운 숫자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만 명을 달성할 수 있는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요 눌림타점 신호 검색기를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주가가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오죠. 반등할 때 네, 삼십오 퍼센트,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오고 반등할 때 팔십 퍼센트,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오고 반등할 때 이백 퍼센트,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오고 반등할 때 칠십 퍼센트가 나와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볼까요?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오고 반등할 때 삼십 퍼센트, 하락할 때. 그러니까 제가 지금 포인트를 잡는 게 뭐예요? 주가 하락할 때 신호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부담이 있는 자리예요? 부담이 없는 자리예요? 주가가 지금 한화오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잖아요. 부담 없죠. 누구나 실력이 없어도 누구나 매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신호 검색기 여러분들 삼백삼십만 원짜리예요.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요거를 어떻게 사용하냐? 예를 들면 저는 이렇게 써요. 얘는 너무 빨리 갔다. 음, 음, 두산으로 봐야 되겠다. 여기 보면 저는 여러분들 스윙으로 갖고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일주일 안에 단기적으로다가 수익을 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두산이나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보통 한번 매수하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잖아요. 스윙으로 잡아두시면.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 두산에너빌리티 종가에 오백만 원 또는 천만 원 정도를 종가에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키움증권에는 공유기사라고 창번호 누르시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나와요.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해서 조건을 걸어 놓습니다. 그럼 볼게요. 오백만 원의 신호가 나와서 매수를 했습니다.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십 퍼센트가 수익이 나왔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는 오백만 원으로 삼 일 만에 얼마? 오십만 원의 수익을 봤어요. 뭐 단타 잘하시는 분들은 금방 벌겠지만 전 그건 아니니까 그냥 종가 매수해놨더니 삼 일 만에 오십만 원 벌었습니다. 일, 한 달이면 얼마예요? 사백오십 정도 되죠. 근데 이게 불규칙적이잖아요. 그 하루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일주일 만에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달에 삼백만 원 이상 수익이 만들어지는 이 신호 검색기, 여러분들 어떠세요? 이런 거 하나 있다면, 여러분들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이런 검색기 하나 있다면 너무나도 좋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 무료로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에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요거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 검색기 필요하다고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답장 받아보시는 분들은 이대로 설정하셔가지고 사용만 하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무료일 때 받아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여러분들 그냥 매수해놓고 수익 나면 그냥 팔아도 상관없어요. 스윙으로 어, 매매하시면 되니까. 요 신호 검색기는 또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가능한데 이벤트 지금 어, 곧 끝나거든요. 이벤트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신호라고 지금 영상 멈추셔도 되니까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이벤트 끝나기 전에 받아가시는 걸 네, 말씀드리고요. 요 신호 검색기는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이렇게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고 갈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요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렸는지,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오 일 전, 오 일 전으로 돼 있네. 오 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두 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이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지금 삼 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이만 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만 원 근처, 이만 원 여기 근, 어, 이 근처가 만 칠천오백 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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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 영상 올리고 있죠. 십이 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십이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 팔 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사월 일일이죠. 사월 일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이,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사월 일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육 일 전에도 올리고 사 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십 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육 일 전, 사 일 전, 여기 보면 사월 삼일 목요일이죠. 자, 사월 삼일, 사월 삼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자, 알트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트 이렇게 차트를 쫙 축소해놔서 보니까 뭐가 보여요? 아, 추세를 그려놓은 게 보이죠? 근데 앞전에 뭐가 있어요? 고점 라인 이렇게 있죠. 그러면 지금 볼게요. 고점에서 고점 라인을 얘가 윗꼬리로 뚫어준 거 보이시나요? 네, 보이실 겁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세력의 의지는 뭐예요? 주가를 위로 올라가겠다는 거죠. 왜? 거래 대금까지 붙었잖아요. 거래 대금 터진 윗꼬리가 양봉이 나오면 뭐예요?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보세요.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앞에 있는 매물대 매집하고 하락하더라도 윗꼬리 맞고 다시 결국 그 자리를 매집을 해줘요. 그리고 매집을 해준 다음에 윗꼬리 나오니까 다시 음봉 나오죠. 그리고 나서 다시 뭐예요? 앞전에 있는 라인까지 다시 한번 시도를 합니다. 그럼 얘 내일 또 이렇게 똑같이 양음 양음 나온다고 하면 다음날 다음날 뭐요? 제가 분봉상 타점 잡아드렸던 이렇게 주가가 음봉 나오잖아요. 이렇게 하락하다 또 횡보 나올 거예요. 요 자리를 돌파해주면 또 돌파하고 눌러주는 자리에서 매수하면 됩니다. 아니 괜찮아요 여러분들. 제가 또 문자 보내드릴게요. 음봉 나온다? 그럼 다음날 오전 시가에 매수하자라고 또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양봉, 우리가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랑 목적이 뭐예요? 양봉 먹으려고. 뭐라고요? 종가 양봉을 먹게 되면 다음날까지 주가는 뭐예요? 시세를 내줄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양봉 먹고 나서 한 번 더 위에 시세를 주는 뭐 갭음봉이 됐든 윗꼬리 양봉이 됐든 한 번 더 양봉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그러면 이 크기가 못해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버릴 필요가 없어요. 이걸 이십, 삼십 퍼센트 내가 목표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먹으려고 하는데 고작 요거 이십, 삼십 퍼센트 빠지는 거, 이십, 삼십 퍼센트 물리는 거 여러분들 걱정하시나요? 아니죠. 먹을 걸 생각하셔야죠. 먹을 걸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라는 건 아닙니다. 내일 갭이 뜨면 모르겠지만 지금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뭐라고 얘기하죠? 아, 주가 내일 시가에 들어가겠다고. 만약에 내일 시가에 갭 뜨면 자 얘를 넘겨줘서 갭이 떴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매도 물량 나올 거 아니에요. 매도 물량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밀리겠죠. 밀리면 뭐야? 우와, 눌림 맞네. 돌파 나오고 눌러주는 거잖아요. 눌림 맞잖아요. 그러면 그때 매수하시면 돼요. 아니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영상으로 잡아주는 타점을 잡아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건 실전 매매를 하고 실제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타점 또한 잡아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구독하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제 실력을 네, 확인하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두 글자 구독 두 글자 남기셔서 저랑 함께 제가 아침에 보내드리는 매수 타점, 그 다음에 장대양봉 나올 때는 익절 타점 여러분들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 보시면 알트 영상 체크해서 보시게 되면 매수했던 자리, 매도했던 자리, 아 매도했는 영상 거의 안 남기니까 매수했던 영상들이 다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할 때마다 타점을, 제 영상의 특이점은 뭐냐면 매수할 때마다 타점을 줘요. 어, 매수할 때마다 어디서 익절할지 어디서 다시 재매수할지 일일이 타점이 다 나옵니다. 공부용으로도 좋고요. 나중에 일 년 뒤에 알트라는 종목을 쭉 제 영상을 보시 보면 아, 이 사람 되게 신기한 게 다 맞춘다. 다 맞춘다. 무슨 말인지 아세요?
다 맞춰요. 어, 못 맞추는 경우는 뭐예요? 어, 주가가 급락, 무슨 악재가 떴거나, 제가 악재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빼고는 다 흐름을 다 맞춥니다. 뭐 세세한 십 원 단위, 오십 원 단위 못 맞추지만 절대 전체적으로 주가의 파동의 흐름은 다 맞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가 되주신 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랑 함께 하신다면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해가지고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 되신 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요거 눌림 타점 검색기, 요 신호 검색기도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 신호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